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를 봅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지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는 지난 시간에 고린도전서 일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를 보았습니다. 매 절마다 너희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 오늘 본문만 봐도 알겠지만은 벌써 이제 분열, 분쟁의 이제 연약함 가운데 빠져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 공동체에게 주신 은혜, 너희에게 주신 은혜, 그들에게 주신 은혜는 참으로 온전하고도 완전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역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의 충만을 누릴 수 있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마침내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주 예수님의 날에 능히 세우실 것입니다. 그들을 성장시키실 것입니다. 다듬으실 것입니다. 친히 가르치실 것입니다. 주신 은사 뺏지 않으시고 더욱 풍성케 유용케 사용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신 은혜는 이렇게 놀랍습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신랑으로서 오늘도 신부된 교회에게 그 은혜와 자비를 쏟아 부으시니 우리는 우리의 부족한 공동체가 교리적으로 심각한 오류에 빠지지 않는 한 어찌 되었든 붙어 있으며 사랑하고 기다려주며 권면하고 절뚝절뚝거려도 이 경건의 길 안에서 갈 수 있도록 교회를 위해서 두 손 모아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사도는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그들이 지금 분쟁과 분열의 오류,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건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 하는 것은 그리스, 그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들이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지체로 간주하시기 때문에 그 복을 온전히 누린다 그랬죠. 그런데 이러한 그리스도의 지체인 교회도 여전히 불완전합니다. 이 개념을 마음에 잘 새기세요. 아직 공사 중입니다. 영화에 이르는 바로 새하늘과 새 땅, 온전한 천국 시민이 되는 그, 그날까지는 우리는 여전히 공사 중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어려움을 보면서 너무 놀라지 마세요. 우리가 진정 놀라야 할 것은 우리가 이렇게 부족한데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나, 거기에 우리가 좀 놀라야 할 것입니다. 신앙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라 하더라도 이러한 분열과 분쟁의 누추함에 빠질 수 있으니 우리는 성경의 교훈을 마음에 새기고 또 우리 선배들이 지난 역사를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거 오늘날에도 여전히 마찬가지거든요. 자, 고린도 교회의 구체적인 문제를 한번 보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하면서 십이 절 이하를 보니까 바울파가 있고 게바파, 아볼로파, 그리스도파 이렇게 나뉘었습니다. 바울파는 뭐겠어요? 뭐 고린도 교회의 설립자이기도 하고 이방인의 사도로 워낙 유명한 분이기도 하고요. 그 무엇보다 이제 사도 바울이 좀 잘 드러나니까 이 사람을 중심으로 모이고 이 사람을 선두로 해서 줄을 쓴 거죠. 아볼로파는 어떻습니까? 아볼로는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알렉산드리아 출신의 유대인으로서 그도 그저 한 명의 순회 전도자일 뿐이지만 어찌됐거나 웅변으로는 바울보다 나았어요. 그래서 이 아볼로가 고린도 교회도 방문한 적이 있고 하니까 그래도 이 페이소스, 파토스가 중요하지. 그가 가르칠 때 우리 마음이 뜨거웠잖아. 근데 바울보다는 좀 이 사람이 낫지 않겠어? 아, 그러면서 또 아볼로를 중심으로 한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또 게바파가 있었죠. 게바는 바로 베드로의 유대식 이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게바라고 부르는 거 보니까, 즉 그 비이스라엘 지역인 고린도에서 게바라고 부른 거 보니까 아마 그 정통성을 좀 강조했던 것 같아요. 그가 게바였을 때 예수님이 오셔서 그를 수제자 삼으신 거 아니냐? 너희들 구약성경 알아? 열두 제자 알아? 이러면서 수제자인 베드로가 오순절 성령 강림 때 무슨 일 했는지 알아? 이러면서 당시에 제자들 중에, 사도들 중에 가장 영향력이 있었다고 하는 베드로를 중심으로 한 파가 또 있었던 거죠. 그리고 좀 우리에게 좀 의아하게 여겨지는 것이 십사 절에 나오죠. 아, 십삼 절 후반에 나오죠. 십이 절 후반에 바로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근데 이러한 자들도 얘기하면서 십삼 절에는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아, 그리스도에게 속한 파, 그리스도파도 있는데 바울은 이들을 똑같이 대하면서 너희들도 분열과 분쟁이 있는 자들 이렇게 말합니다. 어, 좀 이상하다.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는 좀 이해가 되는데 그리스도파는 그래도 좀 순전한 사람들 아닌가? 일견 그들은 옳아 보이지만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인 까닭에 나뉠 수 없다는 이 사실을 부인하고 오히려 그리스도파라고 하는 것이 하나의 파당이 되어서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 너희는 아닌 자, 이런 영적 엘리트주의, 파당주의, 분열주의로 치닫기 때문에 이들도 십삼 절에서 책망을 받는 겁니다. 예수님이 어찌 나뉘었느냐? 너희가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의 지체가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머리요 너희는 몸의 각 부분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같은 복을, 온전한 복을 누리고 있는데 따로 떨어질 수 있겠느냐? 여러분, 팔다리가 몸에서 떨어지면 더 이상 그 생명력을 얻지 못하죠. 근데 지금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파당들이 이랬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세례를 많이 주지 않은 것도 참 감사하다. 내가 세례를 많이 줬으면 나 바울에게 세례받았어 하면서 이런 파당주의가 더 일어날 거 아니냐. 너희 지금 믿음의 상태를 보니까 그렇구나. 나는 내 사람, 내 무리, 나한테 세례받은 사람 이렇게 그룹을 만들려고 함이 아니라 나는 위임받은 대로 복음을 전할 뿐이다.
그리고 이제 십칠 절에서 의미 있는 얘기를 하죠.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 바울이 말의 지혜에 있어서는 아볼로보다 조금 좀 떨어졌었거든요. 그러나 바울은 얘기하죠. 그거 중요한 거 아니야. 중요한 건 아볼로건 나건 베드로건 간에 우리가 전하는 예수님의 십자가, 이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 너희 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분의 십자가와 그분의 피 믿어서 구원받은 자들 아니냐. 근데 왜 어찌 선생별로 <laughs> 모일 수 있느냐. 이렇게 책망을 합니다. 십 절을 다시 보세요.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이것은 이제 다 앵무새처럼 같은 그 내용을 읊조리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인 용어거든요. 서로 합의하여 입장을 맞추라. 같은 신앙 고백을 하라. 뭐 이런 뜻입니다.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뭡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로 하나 되어라. 비록 좋아하는 선생이 좀 다를 수 있지만 우리의 메시지는 하나다. 이렇게 마음을 합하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교회를 위하여 피 흘려 주셨는데 어찌 예수님을 쏙 빼버리고 선생만 남을 수 있느냐, 이런 겁니다. 지금 바울이 떠난 지 일 년 반 만에 이런 일이 생긴 것입니다. 바울이 얘기하죠. 너희가 바울의 이름으로 세례받았느냐? 나 바울이 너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혔느냐? 아니다. 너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믿어 구원받았다. 예수밖에 없다. 이런 겁니다. 로마 군인은 가이사, 가이사의 이름으로 충성을 맹세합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황제의 명령에 복종하죠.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충성을 맹세하고 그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 절대적으로 그분께만 충성을 맹세하는 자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인간 선생이 전면에 설 수 있어요? 라고 하는데 실상은 여러분 우리도 똑같아요. 신자들 간의 모임을 이렇게 보세요. 우리 교회가 더 사람이 많고 우리 교회당의 건물이 더 크고 우리 교역자가 더 쓴 책이 많고 영향력이 크고 이런 것 때문에 조금이라도 우월의식이 있다면 우리는 정말 큰 문제에 빠진 겁니다. 고린도 교회와 똑같은 문제에 빠진 거예요.
신자들 간의 모임에서 예수님과 그분의 십자가에 대한 얘기가 얼마나 나옵니까? 우리 교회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했는데 몇 명의 사람이 왔는데 이번에 뭘 또 짓기로 했는데 외부적인 이야기만 할 뿐 복음의 진수가 성도들 가운데 나눠지지 않는다면 그게 정말 큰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이제 개혁교회를 추구하지 않습니까? 보편교회를 추구하며 종교개혁의 유산을 귀히 여기는데요. 종교개혁의 큰 대의를 위해서 쓰임받은 우리 선생님들이 있잖아요. 칼빈을 비롯해서 녹스도 그렇고요. 청교도를 비롯해서 우리 조지 휘필드를 비롯한 우리 대각성의 영웅들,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아주 큰 봉우리가 있고요. 또 훌륭한 설교자들 스펄전이니 로이드 존슨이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이 개혁신앙의 기치를 높이 들었던 선생님들이 있잖아요. 정암 박윤선이랄지 박형용 선생님이랄지 김홍전 박사님이랄지 셀 수 없이 많은 우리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이 선생님들은 다 하나같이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를 전한 하나님의 일꾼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교사죠. 근데 제가 이제 교회를 개척하면서 알게 된 사실은 인물을 중심으로, 선생님을 중심으로 일종의 파벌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얘기는 잘 안 하죠. 그러나 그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면, 아, 우리는 정통 개혁주의를 추구하는데 우리는 영미 개혁주의를 추구합니다. 대륙의 개혁주의는 받지 않습니다. 아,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청교도 중에 회중교회를 주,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알고 웨스트민스터 총대라 해도 회중교회 지지하는 사람 받지 않습니다. 우리는 정통 장로교인, 진실로 참된 장로교인만 보편 성도인 줄 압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종교개혁의 선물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 없어지고 선생님, 그리고 옳음, 나의 대의, 이것만 남은 거예요. 성경이 여러분 얼마나 크고 넓은 바다와 같은데요. 그럴 수 있습니까? 다른 교파, 다른 부류의 그리스도인이라 해도 얼마나 배울 게 많아요. 우리가 다 이제 어린 양의 그 보좌 주위에 모여서 함께 한 노래를 부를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에 참여할 같은 성도 아닙니까? 그런데 파벌이 있어요. 우리 교회, 우리 교단, 우리 신앙 고백에 너무 빠져가지고 예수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아, 목사님 무슨 말씀이에요? 저희는 절대 그런 일 없어요. 아니에요.
우리는 항상 조심해야 돼요. 우리가 신앙 고백할 때 사도신경하고 니케아 신경하고 그런 이유가 뭡니까? 우리는 보편교회의 성도예요. 이런 니케아 신경, 사도신경, 뭐 아타나시우스 신경, 이것은 신앙 고백이 아니라 신조, 크리드라 그러거든요. 그것은 교단과 교파에 상관없이 모든 기독교인이라면 누구나 고백하는 내용이에요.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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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신앙 고백을 그대로 받지 않는다 해도 그 내용에는 다 아멘하는 아주 폭넓은 신앙 고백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그, 그 신조에서 갈라져 나온 신앙 고백에 있어 차이를 보이는 성도라 할지라도 일단은 귀 기울여 배우려는 자세가 필요해요. 하나님은 교회의 풍성함을 위해 아볼로도 주셨고 교회의 풍성함을 위해서 베드로도 주셨고 바울도 주셨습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에서 바울과 베드로가 잠깐 부딪히죠. 그건 신앙 고백에 따른 부딪힘이 아니에요. 형제가 생활에 적용에 있어서 부족함을 보이자 지적하고 받아들이고 그것 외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누가 더 높고 낮고가 없어요. 다 하나님의 심부름꾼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그들도 우리와 같은 성도로, 우리 고린도전서 열면서 우리, 우리, 우리의 주 이거 얘기했잖아요. 우리, 너희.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위해 일반으로 피 흘리셨으니 파당을 짓지 말라. 끼리끼리 있지 말라. 이제 여러분께 한번 제가 도전을 드려요. 여러분, 우리 회중으로 모이죠? 교회 공동체로 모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 성도의 교제를 믿는다고 신앙 고백에서 얘기하잖아요. 이 성도의 교제는 살아있는 성도와 이미 간 성도, 이미 이 땅을 떠난 성도와도 교제하는 걸 말해요. 우리 그 선생님들이 남겨놓은 복된 유산들이 있거든요. 그게 책이든 설교든 무엇이든. 거기에서 우리가 함께 성도의 교제를 누릴 수 있어요. 근데 일단 우리 눈에 보이고 우리 손에 잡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잖아요. 근데 파벌을 이루느라고, 파벌이라고 얘기 안 하지. 나랑 편한 사람들하고만 모이느라고 찾아가서 인사 못하는 이런 경우가 많아요. 아예 어떠셨어요? 안부는커녕 눈인사도 잘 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얘기해 보세요. 근데 왜 그러십니까? 물어보면 아니, 모르는 사람하고 어떻게 그래요? 같은 성도입니다. 모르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니, 많이 안 친한데 어떻게 그렇게 해요? 여러분, 그 친하다고 느끼는 것은 여러분의 감정일 뿐 이미 신분상 우리는 한 형제와 자매입니다. 최소한의 예의, 최소한의 관심, 성도를 위한 기도 놓지 마셔요.
파벌과 파당, 분열과 분쟁이란 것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내세우지는 않지만 우리는 편의를 좇느라 지도자건 우리 성도건 간에 다 이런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생각해 보세요. 공생애 기간 중에 그분은 전혀 어울려서는 안 되는 사람과 어울립니다. 이방인들, 과부들, 의식적으로 부정한 사람들, 외국인들. 우리 주님은 파벌과 파당의 그 벽 밖으로 나가사, 테두리 밖으로 나가사 하나됨을 추구하시는 분이셔요. 사랑의 주님이셔요. 그러므로 우리가 보편교회 성도임을 기억하면서 한 예수님, 한 주, 한 성령이 계실 뿐이다 인정하며 나아갑시다. 우리의 편협함을 회개합시다. 먼저 손 내밀지 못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굳게 지키지 못한 우리의 부족함을 회개합시다. 그리고 오늘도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넓혀주시면 내가 먼저 손 내밀고 안부를 전하고 위에서 기도하고 필요를 채워주는, 그렇게 파당과 분쟁의 벽을 뚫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목요일이잖아요. 주일 지나고 이제 사흘 지났어요. 홍해를 건넌 그들이 사흘 동안 물이 없자 원망했거든요. 제가 볼 땐 사흘은 참 중요한 날이에요. 사흘 정도 영적으로 좀 둔감해지면 이제 불, 불평과 원망 터져 나옵니다. 이 목요일에 여러분 사흘 동안 견디다가 불평과 원망의 이 시험의 언저리에 놓인 성도들, 생각나는 사람이 있으면 연락하세요. 찾아가세요. 많이 모이진 못하지만 둘, 셋은 모일 수 있잖아요. 마스크 쓰고라도 얘기하세요. 마음을 여세요. 안 친해도 어, 이성 간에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겠죠. 그래도 먼저 마음을 여시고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관심을 가지세요. 그것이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함을 받은 성도의 마땅한 태도입니다. 그리고 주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또 열어주신다면 우리 외국에 있는 우리 교회들, 보편교회에 핍박받는 형제 자매들을 또 마음에 품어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뻐하시고 복의 복을 더하실 것입니다.